사랑을 담아서 구독. 안녕. <laughs> 안녕. 나 왔어. 저 왔어요. 내가 온다고 했죠? 온다고 했죠? 약속 지켰죠? 반갑습니다. 여러분 반가워요. 오늘도 반가워요. 나.
아니, 7시에서 8시 사이에 킨다길래 7시 30분부터 기다렸는데 또 빤스런한 줄 알았잖아.
네. 그런데 짜잔! 해르시가 나타났습니다. 짜잔. 짜잔. 나왔지롱. <laughs> 헤일로문. 뾰로롱. <laughs> 무슨 치킨인 건가요? 교촌치킨입니다. 여러분. 보여드릴게요. 짜잔! 교촌치킨. 뇨뇨뇨뇨. 교촌치킨 윙으로 시켰어요. 컨셉이 뭐죠? 세일러문입니다. 헤일러문. 미안해, 솔직하지 못한 내가. 미안. 교촌치킨은 조그마니까 젓가락으로 먹어도 된다고. <gasps> 일단요. 아니야, 날개는 먹기 힘드니까 저는 그 어딨죠? 봉! 봉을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차! <gasps> 여러분, 우리 투수들 아 하세요. 아, 왜 안 잡히지? 잘 먹겠습니다. 행복해. 역시 교촌은 레드가 최고예요. 진짜. <laughs> 여러분, 저만 먹어서 미안해요. <laughs> 여러분도 치킨 시키세요. 또 봉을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최고야. 나 혼자 굶을 수는 없지.
설익은 과일로 배고픔을 달래며 옥수수 가루를 막내에게 양보하지만 어린 동생의 영양실조는 점점 심해져만 갑니다.
흥.
Ndimakhala ndi mwana mapeza mpata wasewera.
흥. 흥. <laughs> 너무해. 밥 먹는데 왜? 밥 먹는데 왜? 치킨 한 조각만 줘라. 한 조각?
한 조각, 한 조각.
너 먹어. 루키님 먹어.
하야 먹방 보기 전에 밥을 먹어두었지. 나는 배고프지 않다고.
<laughs> 그래도 보면 배고플걸. 배부른데도 배고플걸, 이거 보면.
우리 동네 교촌치킨 사장님 진짜 완전 짱이야. 양도 많고. 거기 양도 완전 병아리만큼 주던디. 주던디? 주던데 거기는. 지금 이 시간에도, 아, 저거 분명히 또 그건데. 아?
80년 만에 덮친 최악의 가뭄. 일주일째 아무것도 먹지 못한 에토는 급성 영양실조로 심각한 고열을 앓고 있습니다. 안타까운 마음에 찬물로 씻겨보지만 약해진 몸에선 열도 쉽게 내리질 않습니다.
<laughs> 나한테 왜 그래?
에또와 같은 아이 120만 명이 영양실조로 고통받고 있습니다.
밥 먹는데 왜? 밥 먹는데 왜?
후원 문의 080-519-1004.
한 달에 3만 원이면
시청자분들 사악하시네. 키읔 키읔 키읔.
<laughs> 원래 그러세요. 원래 우리 방 시청자들이 좀 저래요. 완전히 너무해버리잖아. 무섭대요.
건강하게 잘 먹을 수 있을 때 감사하고 잘 먹어둬야지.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니까 지금 맛있게 먹자.
알겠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히 잘 먹을게요, 여러분. <laughs> 아, 배부르니까 치킨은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어. 더 이상 못 먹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치킨 먹방은 여기까지. 잘 먹겠습니다.
뭐? 헤일 넘은? 뭔 소리야, 넌 브록 헤스너야.
헬로. 미안해, 솔직하지 못한 내가. <laughs>